오늘 진짜로 든든합니다.
네, 기대를 해보면서 과연 어떤 설 밥상을 알려주실지 어떤 겁니까?
네, 재료를 보여드리면서 어떤 요리를 할지
네.
예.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뭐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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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늘 제가 준비한 재료는
네. 오, 야. 오, 야.
떡국떡.
떡국. 또 설은 떡국이
떡국.
네.
있어야죠. 예, 먹어야지.
네, 한 살 먹어야 되니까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설에는 떡국을 먹으면 한 살 먹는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떡은 어떻게 보면 복을 받는 또 상징을 하고 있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오복 떡국에는 우리 몸에 복이 되는 5가지 재료가 들어갑니다.
네.
떡, 고기, 미나리 초대, 그다음에 황란지단, 그다음에 새송이버섯 이렇게 해서 오늘 떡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갈비.
와, 고기 나왔대.
네, 이거는 설날에 빠지지 않은 갈비찜.
아, 갈비찜!
그래서 오늘은 향신 갈비찜을 준비해왔습니다.
와, 갈비찜을 먹네요.
고기 왔다. <laughs>
아.
향신 갈비찜은 막 국물 있는 일반적으로 하는 갈비찜이 아니라 이렇게 조림형 갈비찜이어서 맛있게 자박하고 기름기 없이 깨끗하게
짜박하겠네요. 예, 예. 아, 맛있겠다.
네.
그렇게 드시는 법을 한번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제가 준비해온 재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재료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저는 대파 준비했고요.
아, 대파. 아, 파 좋네요.
네. 그리고 오징어와 네,
오징어.
좋습니다.
새우.
네.
이렇게
해산물로.
아, 야.
준비해서 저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레시피, 비법 레시피를 담은 대파 지짐적과 또 해안가 지방에서는 설 차례상에 빠지지 않고 해물을 이용한 산적 올라가거든요.
네.
오징어와 새우 넣은 해물산적. 또 여기에 네, 배추
아, 배추.
그리고 무 이렇게 함께 준비했습니다.
네.
또 여기에 설 명절에는 우리 왜 기름진 음식 많이 먹으면 네, 그래서 기름진 속을 달래줄 알배추와 무 이용한 나박김치.
많이 먹죠. 네. 와. 아, 나박김치까지.
오, 야, 맛있겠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와, 오늘 아주 그냥 설 밥상이 푸짐합니다.
네. 네.
든든하겠다.
네, 든든합니다.
예.